오늘은 제가 타고 있는 올리와 다른 트라이폴드 자전거를 비교해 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생겨서 지금 차에 올리를 싣고 가고 있는 중이에요. 저 혼자 가기엔 아주 특별한 기회여서 미니마스터님과 함께 가기로 했어요. 지금 미니마스터님을 데리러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여기다 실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충격 방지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미마님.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저께 자전거만 열심히 탔는데 어떻게 이런 기회도 생기네요.
<laughs> 예, 네,
일단은 주변 분들이 타시는 자전거들을 한자리에 모으게 됐어요.
예,
이게 트라이폴드를 한자리에 모아놓고 비교해보는 영상은 못 봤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되게 좋은 기회라 생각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찍게 됐는데 뭐 어색하지만 <laughs> 하나하나 한번 찬찬히 한번 까보죠.
<laughs> 예,
네, 일단 미마님은 파이크시죠?
예, 예.
사바에서 나온 파이크. 예, 혹시 언제 구입하셨어요?
저게 구입한 지가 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1년은 넘은 것 같아요, 확실히요.
1년 정도.
예.
금액대는 혹시
그때 저게 지금 현재 튜닝이 된 상태니까, 그걸 제외하고, 원래 출고로 샀을 때가 한 79만 원 정도.
79만 원 정도.
예,
네. 그리고 제 올리는 뭐 아직 한 달도 안 된 <laughs> 아직도 세핑인 <laughs> 8월 말에 구입을 했고 저는 정가 61만 원에 샀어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지금 맨 왼쪽에 있는 게 그 티티카카의 큐브 X9 제품이고, 저게 원래 제가 알기로는 가격이 80만 원에 나왔었다가, 예, 초반에요.
예. 초반에. 아,
그리고 74만 원대까지 떨어졌었다가 지금은 59만 8천 원에 살 수 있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이게 초반에 구입하신 분들은 좀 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냥 <laughs> 감정이. <laughs> 어쨌건 티티카카 큐브 X9 화이트로 나와 있고, 그리고 네 번째 썬리문 자전거인데요. 지금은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은 단종됐어요.
음, 예,
근데 저게 초창기에 유사 브롬톤의 1세대라고 봐야 되죠? 쟤도?
예,
어쨌건 썬리문 나와 있고, 쟤도 가격이 되게 한 저렴했었죠. 한 60만 원대?
예.
예, 50만 원대?
그리고 특이했던 게 거의 최초의 그 디스크라서, 예, 그 의미가 엄청 커요, 썬리문.
예. 아, 최초의 디스크. 아, 상징적이네요.
예,
예. 맨 오른쪽에 있는 자전거는 민트.
예,
당당직구에서 지금 팔고 있죠.
예,
예. 가격대가 55만 원인데, 55만 원이면 오, 굉장히 메리트 있는데 이게 배송비가 붙더라고요.
예.
5만 원.
아,
그러니까 실제 소비자가 구입했을 때는 60만 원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자전거들이 트라이폴드에서는 저가죠.
예.
예, 약간 중저가?
예.
저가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약간 중저가에서 내놓으라 하는 이제 자전거들이 모였어요. 더 많이 있지만 뭐 사정상 다 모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만 모은 것만 해도.
예. 예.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 한번 미마님하고 비교해 볼게요. 한번 같이 낱낱이 <laughs> 한번 해보시죠.
네네. 네. <laughs> 예.
예, 일단은 티티카카 큐브죠.
네.
여기 안 되네요, 얘는.
예.
이게 지금 흙받이를 떼면은 될 것 같기는 하겠다.
안 걸리고 가긴 하는.
예, 그쵸. 직진은 안 된다는 거죠. 끌 수는 있는데. <laughs> 자, 다음은 미마님이 주인이신 사바 파이크예요.
예.
얘도 안 닿았었겠네요.
예.
그전 mudguard는 닿았었나요?
아마 비슷할 거야.
큐브랑.
예, 큐브랑 비슷한 정도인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래 보여요.
예.
간격 보니까 제 검지가 겨우 들어갈까 말까니까 안 들어갔겠네요.
예. 예.
순정 mudguard.
예.
자, 이번에는 제가 주인인 <laughs> 비올리바이크의 올리입니다.
예. 네.
제 올리는 아예 안 닿아요.
아예 안 달래. <laughs>
근데 이게 머리를 잘 쓴 것 같은 게 이 mudguard가 여기까지 이어져 있었으면 분명히 닿았을 거예요.
예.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부분을 이런 걸로 처리해 줬거든요. 소재가 좀 특이한 소재인데 이걸로 처리해서 되게 저는 잘했다고 봐요.
음.
이거 약간 벗겨놓고 보면은 이 간격이 저 파이크보다 좁아요.
예. 아.
아마 이 설계를 건드리진 않으셨을 거고 mudguard의 어떤 형상으로 해결을 하지 않으셨을까.
너무나도. 음.
그냥 이렇게 앞으로 살짝만 가면 되니까 되게 편해요.
<laughs> 예.
예, 아주 좋아요. 다음으로 썰리문인데요. 완전 안 탄다. 이게 올리랑 같은, 예, 그러니까 공간이 지금 제 엄지가 놀아나요.
압도적이네요, 공간. 여유 있게.
지금 이거는 그냥 전혀 간섭도 없고, 예, 그냥 이송 가능하네요.
예, 편리하죠. 네네.
저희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땐 저는 떨어져 있는 게 무조건 좋다고 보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미마님?
예, 그럼요.
예. 자, 마지막으로 민트 한번 살펴볼게요.
예.
이거 하나 차이가 진짜 명확하네요.
예.
여기가 그냥 브롬톤이죠, 얘는.
예.
예, 브롬톤하고 같은 아예 바퀴가 정렬이 안 돼요. 네. 이제 접은 상태에서 보면은 체인이 <laughs> 지금 보면은 이탈해 버렸어요.
음.
지금 이렇게 tensioner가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못 해주고 있어요. 이 체인이 이탈할 수밖에 없는 이걸 야기하는 구조예요, 그냥.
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빠져도 보통 이런 문제잖아요.
예.
지금 이렇게 빠진, 이렇게 tensioner에서 빠져버리는, 이렇게 빠져버릴 정도로 체인을 못 잡아주죠.
예.
네, 확실하게 못 잡아주는 느낌이라 체인이 이탈하는 문제, 체인이 엉키는 문제, 그런 것들을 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구조만 봐도. 아, 그러니까 1단으로 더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지금 완전히 제일, 왜냐면 제일 텐션을 받게끔
조금 그 문제를 안 야기하려면. 네네네.
아, 아까보단 조금 낫네요. 아까 고단일 때보다. 그러면 얘는 접기 전에 저단으로 두고 접어야 되는 그 문제가 있네요.
애초에. 예.
물론 매뉴얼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게 있기는 하지만 소비자가 제품을 사용할 때 그래야 오래 쓰고 하는 게 있지만 애초에 그런 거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런 이제 문제들이 없어지는 거니까 이 문제는 차후 트라이폴드들에서는 안 나오게 개선이 돼야 될 필요가 보여지네요.
예. 예. 예.
그냥 구조적으로 봐도.
네. 예.
지금 이 상태는 아까 큐브랑 똑같죠? 큐브처럼 이렇게 체인이 헐렁헐렁해요. 이것도 아까 큐브랑 똑같이 저단에 놓고 해야 되는 거죠?
예.
네, 큐브랑 같은 방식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이건 결국에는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데 무조건 개선돼야 되는 구조예요.
예. 예.
일단 올리는 이렇게 폴딩을 해보니까 전혀 뭐 그 체인이 이탈할 구조가 아니에요.
예.
이렇게 폴딩 해보니까 확연히 차이 나네요. 접으면서 이렇게 보니까 체인이 아예 이탈할 그 구조 자체가 안 나와요. 지금 뭐 그런 여유가 없어요.
예.
tensioner였으면은 뭐 어디서 빠지거나 그런 게 있었을 텐데 그런 게 아예 안 나와요. 지금 보면 트라이폴드 전용 변속기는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네.
네. 자, 마지막으로 트라이폴드의 핵심이죠. 완전 폴딩.
네.
완전 폴딩에 대해서 비교해 볼 건데 지금 미마님의 사바파이크는 저 뒤에 있어요. 저 뒤에 있는 이유가 많이 순정에서 <laughs> 벗어나시기 때문에 일단 뒤로 빼놨고요. 지금 순정을 거의 유지하고 있는 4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맨 왼쪽에 있는 민트를 한번 보면 일단 겉으로 봤을 때는 민트가 이 간격이 다른 것들에 비해서 좁은 만큼의 당연히 이점은 있죠.
네네.
네네. 얘를 아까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폴딩하면서 느꼈는데 지금 이 고리가 이 tensioner에 눌려 있어요. 이게 눌려 있어서 이게 빼기가 힘주면서 이걸 빼야 돼요. 이렇게 tensioner랑 간섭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넣다가도 체인이 고리에 이렇게 걸리면서 생기는 문제도 있을 것 같고, 접으면서 느껴지는 게 좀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좀 접이 방식이에요.
음. 네네. 네. 이게 참 겉으로 볼 땐 다 똑같은데 직접 다 접어봤잖아요, 우리가요.
네. 예, 그렇죠.
정말 불편해요.
네. 그러니까 이거 하나 때문에 일단 여기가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 민트는.
네네. 네.
네네. 일단 안정적이에요.
네.
네, 민트는 좀 세게 힘줘도 다시 오뚜기처럼 새어 들어오는 그게 있는데 여기 그립에서 좀 막아주는 게 있어요.
음. <laughs>
<laughs> 그립이 이렇게 땅에서 이렇게 막아주는 것도 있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좀 이게, 예, 무게중심이 어느 정도 잡혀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안정적이다. 예.
네네네. 다음 거는 썰리문인데, 썬리문 같은 경우에는 트라이폴드 전용 변속기라서 그런지 그래도 어느 정도 약간의 문제는 있었지만 그래도 트라이폴드 전용 변속기라 이 tensioner가 없어서 고리가 간섭되는 부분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펼쳤을 때 어디에 뭐 부닥치거나 하는 부분들이 없어요. 그대로 걸어주면 되는데 문제는 얘랑 매칭이 좀 안 돼요. <laughs> 지금 보시면 한참 이쪽으로 벗어나 있어요.
예.
오히려 이쪽으로 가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뭐
음. 이게 디스크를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예, 폭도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프레임이 휠 수밖에 없었어요.
네네. 이게 좀 커졌나요? 많이 크네.
뒤에 바퀴 축이 커지다 보니까 이걸 제작하는 사람들도 머리 아팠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보면은 그렇죠. 썬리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전 접은 상태에서 살짝만 힘줘도 바로 엎어져요.
아.
이건 무조건 extender를 장착해야 돼요.
예.
네, 좀만 쉽게 해주면 바로 엎어지는, 불안하죠. 네.
음.
여기 포크가 이쪽 변속기에 닿아요.
네네.
네, 포크가 변속기랑 맞부딪히니까 만져보면은 포크가 안으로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
음. 강한 힘으로 접촉이 된다는 얘기군요. 계속 매번.
네, 어디 부딪히냐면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부딪혀요. 이 변속기에. 여기 까졌잖아요.
예.
얘도 손상되고 얘도 손상되는 최악의 스토리를 <laughs> 낳았네요. 다음으로 제 올리입니다. <laughs> 후크 쪽을 보면은 전혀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tensioner건 뭐건 정말 이쪽이 깔끔해요.
그냥 육안으로 지금 보이죠?
네, <laughs> 그냥 후크가 깔끔하게 보일 정도로 걸리는 게 하나도 없죠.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아까 민트는 막 tensioner가 짓누르고 있는 막 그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올리는 정말 깔끔하게 흠집 나지 말라고 붙인 이 가드가 딱 이거와 정확하게 딱 맞물리죠.
예. 예.
설계를 잘한 것 같아요.
네네.
살짝만 들어도 뭐 전혀 간섭되는 게 없어요.
음.
네, 그냥 그대로 스무스해요. 이만한 공간을 만들어줬어요.
예.
이 후크가 여기로 들어가는데 전혀 간섭되는 게 없어요.
예.
되게 설계 잘한 것 같아요.
실제로 이걸 만져보면 이거 누구나 납득이 할 만한 부분이잖아요, 이게 지금.
그렇죠. 썰리문과 같은 트라이폴드 변속기인데 이게 접었을 때 이 바깥쪽은 어쩔 수 없이 닿는데 이 wheelset이랑 간섭이 안 되는 편이에요.
음.
얘가 어디 프레임에 부딪힌다거나 그런 문제는 없으니까 괜찮다고 봐요.
네네. 네네.
네. 다만 뭐 완전히 안 닿으면야 좋겠죠. 근데 완전히 안 닿으려면 얘가 더 넓어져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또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 주어진 조건에서 그래도 좀 챌린지를 잘 해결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올리 같은 경우에는 살짝만 힘줘도 얘도 똑같이 엎어져요.
아.
썰리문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extender를 달았죠.
음. 음.
뭐 엎어질 일이 전혀 없죠, 이제.
네.
네. 이 extender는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예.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큐브인데요. 큐브는 이 tensioner가 후크를 짓누르지 않게 잘 해결한 것 같아요. 후크가 이렇게 꺾여 있어요. 그 후크 바로 밑에 이제 보호해주는 가드도 있죠. 그래서 이 설계를 잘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뺄 때 보면은 간섭되는 게 전혀 없이 이제 뺄 수 있는데, 지금 간섭되는 부분이 얘도 똑같이 이 변속기가 휠셋 쪽하고 약간 간섭되는 것 같아요. 닿지는 않았는데 이 케이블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케이블이 이 변속기와 휠셋을 약간 끼워가지고 그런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 그거 빼고는 얘도 예, 양호한 편이에요.
양호하다.
진짜 양호한 편이에요. 이 정도면.
비슷한 구조인데도 큐브하고 민트가 이런 부분에서 또 차이가 있네요.
네네. 그러네요. 진짜.
특이하네.
네. 자, 지금까지 트라이폴드 5대, 사실 말이 5대지 한 대는 솔직히 계속 예외로 뒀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쨌건 5대를 비교를 했는데 어떠셨어요, 미마님?
지금 저는 익숙한 자전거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걸 한 번에 놓고서 직접 접었다 펴고 계속 같은 부분을 반복적으로 보니까 아, 너무 달라요.
네. 네.
너무 다르다는 게 이게 특이해요.
<laughs> 그니까요. 예, 저도 사실 트라이폴드 처음으로 접한 게 올리였고, 사실 다른 자전거들은 보지도 못했고, 오늘 이렇게 그냥 세세하게 하나하나 자전거 비교해보니까 진짜 다르네요.
예. 네네. 예.
예, 그런 생각이 들었고, 솔직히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다, 뭐가 제일 나쁘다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했었던 것 같아요.
예. 네네.
솔직히 다들 비슷비슷은 한데 편의성으로 봤을 때는 올리가 나왔어요.
예.
예.
판다님이 말을 아끼셔서 그런데 저는 제 거 아니니까 올리가 판다님 거니까 누가 만져봐도 올리예요.
네. <laughs> 네. <laughs> 떠나서도, 네.
이거는 이걸 알고 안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지금 보면은.
그니까요.
예.
올리는 진짜 개발하는 곳에서 되게 신경을 써서 만든 느낌이 들고, 예, 트라이폴드에 대해서 되게 이해하는 사람들이 만든 느낌이 들고, 그렇다고 해서 다른 자전거들이 엄청 떨어지냐, 그거는 약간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데, 왜냐면 다른 자전거들이 완전 단점만 있는 건 아니었거든요.
예. 분명히 알고 만든 거예요, 이거를. 예. 예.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올리가 좋았다는 거지, 사실 판단은 본인 몫이에요.
예.
본인이 이쁘다고 느끼고 본인이 좋다고 느끼고 한 게 사실 정답이에요.
예.
네, 그렇지만 건강한 소비라는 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본인이 샀다고 해서 본인이 산 게 완전한 진리는 아니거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자전거의 단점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어떤 해결을 하려고 하고, 누가 물으면은 이런 단점들을 또 설명해주고 무조건 좋아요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설명해줘야 계속 건강한 소비가 되고, 또 제조회사 입장에서도 계속 자전거를 발전해 나가는 발돋움이 되거든요.
그렇죠. 음. 예.
무조건 자기가 샀다고 얘가 산 게 정답이야 라는 거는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이 가끔 보여서 좀 아쉬운데, 네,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예. 네네. 예예.
네, 지금까지 저는 판다였고요.
예, 미니마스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